대구 북구청 엘아이디 시설 식물 재배 화분. 식물 재배 화분은 도심 녹지 공간이나 기존 수목이 식재된 화분 등의 공간을 활용하여 우수를 저류, 체류할 수 있는 시설물로 지피식물, 관목류 등의 식재를 통해 녹지 기능과 우수 관리 기능이 확보됩니다. 적용 가능한 위치를 살펴보면 보도, 주차장, 건축물 인접 화단 등 도심 내 다양한 공간에 적용이 가능합니다. 수시로 쓰레기, 협잡물 등을 제거하며 강우 종료 후 물빠짐에 대한 점검, 고사 식물에 대한 교체 등이 이루어져야 합니다.